안녕하세요. 함께 성장하는 방송의 박재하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지난 시간에 자기 배반에 대해 얘기했었는데요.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는 갈등을 느끼지 않다가 막상 실행하지 않게 되면서 그에 대한 변명으로 갈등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즉, 자기 배반하기 전에는 갈등이나 문제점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 모든 건 바로 자기 배반한 후에야 생긴 거죠. 문제는 사람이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배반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야말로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해결책이 있을까요? 오늘 우리의 주제인 어떻게 상자 밖으로 나갈 것인가에 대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상자 밖으로 나오게 하는가? 라는 질문은 하나인 것 같지만 사실은 두 개의 질문입니다. 하나는 나는 어떻게 해서 상자 밖으로 나오는가 이고, 다른 하나는 일단 나온 후에는 어떻게 지속적으로 상자 밖에 머무를 수 있는가 입니다. 상자 밖으로 나가는 것에 대해 어떤 모범 답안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 상자 밖에 있고 싶다고 느끼는 순간 우리는 이미 상자 밖에 있는 겁니다. 진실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그들에 대해 지속적으로 상자 밖에 머무르기 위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만 하는 것인가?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이 마음의 변화를 계속 유지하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가? 누군가를 나와 같이 동일한 가치를 지닌 한 인간으로서 생각해서 그 사람을 위해 내가 상자 밖에 계속 머무르고 싶은 열망이 생길 때 나는 이미 그 사람에 대해 상자 밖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일 회, 이 회, 삼 회, 그리고 지금까지 상자 안에 있는 것과 상자 밖에 있는 것의 차이가 어떻게 하여 행동보다 더 근원적이고 뿌리 깊은 영향력인지 그것에 관해 얘기한 것을 기억하시나요? 그리고 비행기 좌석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 서로 다른 두 이야기에 대해 논의하면서 거의 모든 행동들이 어떻게 하여 상자 안에서 행해질 수도 있고 상자 밖에서도 행해질 수 있는지에 관해 이야기했던 것도 기억하시나요?
그렇다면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상자 안에 있는가 아니면 상자 밖에 있는가 하는 것이 행동보다 더 우선되는 것이라면 상자 밖으로 나가는 열쇠는 행동이 아닐 것입니다. 즉, 특정한 행동이 우리를 상자 안에서 나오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나올 수 있는 것일까요? 이제껏 얘기했던 것을 찬찬히 생각해 보세요. 상자 밖에 있다는 표현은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인간애입니다. 내가 다른 이들을 위해 무언가 하도록 마음의 내면에서 요청받는 것에 대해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회에서 얘기했던 톰이 먼저 일어나 아이를 돌보지 않은 사례가 여기 있죠. 아이와 아내를 위해 얼른 일어나 아이를 돌보는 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인간애를 발휘할 때 우리는 상자 밖에 있는 것입니다. 자기 합리화를 위한 생각과 감정으로부터 자유롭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상자 밖으로 나오는 길이 바로 우리 앞에 있으며 먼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 대해 자기 배반하는 것과 그들에 대한 저항을 멈출 수 있습니다. 만일 문제가 먼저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것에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 문제와 직면한 상황들을 좀처럼 해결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상자 밖으로 나올 수 있는 방법에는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한 사람이나 어느 집단에 대해 특정한 순간에 상자 안이나 상자 밖에 있게 됩니다. 그러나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나는 상자 안과 상자 밖에 동시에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는 상자 안에 있고 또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는 상자 밖에 있는 것이죠. 이런 사실은 삶의 여러 힘든 상황에서도 타인의 도움으로 인해 우리가 상자 밖으로 나오도록 도움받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우리에게 새로운 에너지를 주었고 그것은 또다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하나의 선순환 모델이 된 것이죠. 우리가 상대방을 위해 해야 할 필요가 있는 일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그 순간 그들을 인간으로서 그 가치를 존중해야 할 필요가 있게 됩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한 인격체를 가진 존재로 보는 순간 그들은 나만큼 실제적이며 정당한 필요사항과 소망, 걱정을 가진 한 사람으로 보게 되고 지금보다 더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한 인간으로 보게 됩니다.
그 결과 상대방에 대한 저항을 멈추고 나는 상자 밖에 존재하게 됩니다. 상대방을 위해 자신이 해야만 한다고 느끼고 생각한 것을 기꺼이 실천함으로써 상자 밖에 머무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상자 밖에서 존재하는 것과 다른 사람을 나와 동등한 가치 있는 사람으로 본다는 것이 내가 갑자기 감당하지 못할 버거운 의무를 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운전을 하거나 쇼핑을 하거나 회사에서 일을 하거나 그 밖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들을 인간으로 보고 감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자 밖으로 나간다는 것은 나와 같지 않은 사람, 종교, 문화 등이 다른 사람들에 대한 편견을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대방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는 것이죠. 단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것과 가능성에 동기를 부여하며 훨씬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을 통해 내가 한 인간으로서 당연히 가지는 기본적인 책임이 만족됩니다. 이러한 만족감이 커질수록 우리는 다른 사람을 수용할 수 있는 역량과 우리의 그릇이 커질 것입니다. 어, 궁금하지 <laughs> 않으실 수 있지만 사실 제 이, 이름의 의미가 담을 제자의 바다 하자입니다. 바다를 담을 만큼 큰 그릇이 되란 말이죠. 바다를 담을 그릇이 되려면 저도 저희가 나눈 얘기를 열심히 실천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상자 밖으로 나가는 길은 항상 무엇을 해야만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할 수 있고 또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경우에 존재 방식의 근본적인 변화는 상대방에 대한 저항을 멈추고 상자 밖으로 나가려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사람을 다른 세계를 향해 열려있는 새로운 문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진정한 나라는 존재는 내 안에서 홀로 있거나 스스로 만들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인생의 가장 큰 도전은 상자 밖에서의 관계인 것입니다. 상대방을 위해 바람직한 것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느끼는 것을 행하는 그러한 변화, 그것이 우리를 자유롭게 만듭니다. 여기까지 저희는 상자라는 미묘한 개념을 통해 우리 마음을 진실하게 들여다보는 방법을 알았고 우리의 그릇을 키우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끝낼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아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실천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책에서 말해주는 예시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주변의 상자 안에 갇혀있는 어떤 사람과 함께 일을 하거나 시간을 보내야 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것은 대단한 인내심을 필요로 하는 힘든 경험이죠. 하지만 주의할 것은 그런 상황에서는 자기 정당화가 너무 쉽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사람은 형편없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 역시 상자 안에 들어가기가 쉽습니다. 내가 그렇게 상자 안에 들어가게 되면 나의 비난하는 행위가 계속 정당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그 사람은 계속 내게 형편없는 얼간이로 보여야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나는 그에 대하여 상자 안에 있는 것 이외에는 어떤 노력이라도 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비난함으로써 비난하고 있는 바로 그 행위들을 계속해서 부추기게 되는 셈입니다. 나는 상자 안에 있기 때문에 그들이 문제 있는 사람으로 계속 보여져야 합니다. 상자 밖에 있을 때에는 굳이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형편없는 사람으로 보일 필요가 없고 또 그들이 형편없는 사람이 되도록 내가 자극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 대하여 격분하거나 화를 내는 그런 힘든 상황보다 자유롭고 발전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일수록 더욱 스스로가 상자를 인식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진정으로 상자 밖으로 나가 함께 소통하고 서로의 가치를 알아주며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아빈저 연구소에서 출판한 상자 밖에 있는 사람 편을 마치겠습니다. 항상 무엇을 나누고 도움이 될지 고민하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함성 들으러 오세요.